오늘은 내 친구가 우리 내 집에 이사 간다. 우. 그리고 제이지도 오고, 그리고 제이지 안녕. 오, 안녕. 나 포비하고 같이 왔어. 오, 안녕, 뽀로로. 오, 안녕, 얘들아. 그거 발 뭐였지? 잠깐, 앨리스, 너 내 집에 누워 있었어? 아, 내가 그냥 먼저 가고 싶어서, 먼저 1등으로 가고 싶어서 네 집에 있었는데, 내가 너무, 너무 졸려서 자버렸어. 너 어제 온 거야? 응. 아니, 너는 왜 이렇게 안 서? 아니, 내가 발이, 그거, 아이, 그러게. 크롱은 언제 와? 아, 크롱은 유치원 갔어. 아이, 크롱이 몇 살인데? 아, 6살. 그리고 나는 초등학교 2학년이라고. 난 초등학교 4학년. 나도 4학년. 나는 고등학교! 뭐라고? 고등학교? 아니, 나도 초등학생 6학년인데 너는 고등학교라고? 그럼 너 왜 이렇게 작아? 아, 크롱은 언제 오길래? 아, 크롱 언제 오길래? 크롱, 알았다, 크롱, 크롱! 야, 제시, 너는 다리를 때렸으니까 넌 나가버려! 아, 이게? 야, 문도 잠궈놨네. 야, 나와! 나와! 나오라고! 나와! 오, 나와, 나와. 하나, 둘, 셋! 야, 나 무서운 사람이야. 하나, 둘, 셋! 오, 진짜. 나와, 나와. 얘들아. 어? 오? 위에 내가 차가 만들고 있는데 내가 지금 보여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크롱, 지금 왜 이렇게 길게 가는가, 크롱. 자동차니까 당연히 길게 하지. 자동차를 불러오는데 얼마나 길겠어. 맞다, 크롱. 그건 맞는데, 어! 뭐야. 퓨, 난 다행히 안 맞아서. 얘들아, 너희들 괜찮아? 괜찮다, 크롱. 뽀로로 여기 안에 있냐, 크롱? 좀 조심히 해라, 크롱. 맞아, 뽀로로. 너 나빠. 뭐야, 뽀로로 있어. 뽀로로, 뽀로로. 뽀로로. 아니, 뽀로로. 이 뽀로로가 나한테 장난치는 거야? 그럼 네 자동차를 부수게.
뚜뚜뚜. 어허, 내 자전거를 부시다니. 뽀로로, 너 어디 있어? 내 자전거 뿌리자니. 너는 집에 나와! 이 나와, 이 뚱뚱한 바보 곰돌이. 뭐야? 아이, 진짜 치사한 녀석. 너 문 안 잠겼지? 하하. 뭐야? 야, 뽀로로를 복수할 거야. 난 그냥 갈래. 알았지? 응, 알았다, 쿠롱. 뭐 여기라 뭐를 막 발차기하고 부러뜨리면 날 집에 나 내보낸다고, 쿠롱? 어, 그걸 배운 거야. 응, 잘했다, 친구들. 그걸 배워서. 이제 이 차를 타볼까? 어디 가볼까, 쿠롱? 아, 홍콩 가보자, 쿠롱. 홍콩? 알겠어.